안녕하세요. 노란자화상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 정말 도움될 만한 따끈따끈한, 사실은 따끈따끈하지 않은데요, 따끈따끈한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 적지 않은 분들이 1주택, 즉 재개발 내지는 재건축에만 주택을 보유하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적지 않더라 이겁니다. 자, 이런 분들에게 아주 희소식이 있었죠. 올해 21년도 1월 1일 이후부터 바로 적용이 됐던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집을 살 때 취득세 중과 배제가 되는 경우, 이거는 일시적 2주택인데요. 내가 기존 주택이 있고 신규 주택을 새로 샀어. 그랬을 때 이런 이런 조건들에 맞춰서 기존 주택을 매도한다 라고 했을 때 대체주택, 두 번째로 구입한 주택에 대해서 취득세를 중과 배제해 줍니다. 자, 그런데 이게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런 쪽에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문제가 있었다 이겁니다. 그동안에는 내가 대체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건물이 멸실되면 취득세를 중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나는 당연히 이게 1년 안에 건물이 멸실될 걸로 생각하고 대체주택을 취득을 했는데 내 의지와는 전혀 다르게 사업이 늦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1년 안에 건물이 멸실이 안 되더라 이겁니다. 이거는 내 잘못이 하나도 없는데 나는 뭐를 해야 돼요? 돈을 지불해야 되죠. 취득세를 중과로 내지 않았던 취득세를 추징을 당하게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억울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 내용에 3항을 추가시킨 겁니다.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1년도 1월 1일부터 신설 시행되는 지방세법 시행령에서는 종전주택 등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또는 빈집 및 소규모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은 주택인 경우 관리처분계획 인가 또는 사업시행인가 당시 해당 사업구역에 거주하는 세대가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이 주택으로 이주한 경우에는 그 이주한 날에 종전주택 등을 처분한 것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이렇게 지방세법 시행령 제28조의 3항을 신설한 이유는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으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 후에 이주 및 철거가 진행되는 시간은 통상적으로 1년 정도, 보통 1년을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1, 2년 정도 시간이 소요되더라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원치 않게, 의도치 않게 내가 나쁜 놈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돈으로 메꿔야 되는 거죠. 이거 나는 싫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3항을 신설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 도정법에 의한 경우는 관리처분 계획인가, 빈집 및 소규모 특례법에 의한 경우에는 사업시행계획인가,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서 적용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유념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이 내가 그 주택에 거주하고 있었어야 된다 이거죠. 부산에 살면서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해놨어. 그런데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내가 어떤 대체주택을 구입을 했다. 이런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대체주택을 구입해서 취득세 중과를 배제받을 수 있는 경우는 기존 주택에 거주하던 경우에만 그 이주한 날에 종전주택 등을 처분한 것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이 신설된 3항은 해당 사업구역 내 종전주택에 거주하다가 대체주택으로 이주하는 경우에만 실제로 멸실 및 처분됐는지 여부를 따지지 않고 취득세 중과 규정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내용이죠. 아주 바람직한 내용으로 개선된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2주택 이상을 보유한 다주택자는 이사 등의 사유로 신규 대책을 취득하더라도 일시적 2주택 개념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취득세 중과 배제 안 된다는 거죠. 안 됩니다. 2주택 이상 다주택자는 중과. 자, 결론은 재개발 재건축 정비구역에서 종전주택을 거주하지 않고 구입만 해놓은 상태에서 관리처분계획인가 후에 신규주택을 구입한 경우나 관리처분계획인가 후에 멸실 전 상태의 주택이나 입주권을 구입한 상태에서 신규주택을 취득한 경우 취득한 신규주택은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 적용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